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솔루션연구소 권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포물선의 그래프 해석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까지 여러분들이 포물선의 기본 정의를 배웠었고요. 두 번째로 포물선을 어떻게 그릴 수 있는지 직접 주어진 조건들을 가지고 포물선을 그려보는 연습을 한번 했습니다. 이제부터 그래프가 그려져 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포물선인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포물선의 특징들을 해석하는 시간 한번 가지도록 할 텐데요. 일단 포물선의 그래프를 해석할 때 제가 중요 있게 세 가지, 조금 세 가지만 조금 기억하자라고 해서 한번 적어봤어요. 첫 번째, 포물선이기 때문에 포물선은 초점과 준선 두 개의 조건으로 이루어진 도형이었죠. 따라서 초점과 준선을 먼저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 포물선의 꼭지점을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꼭지점은 뭐를 알려주는 척도가 되냐면 이제 만약에 평행이동이 되어 있다면 평행이동, 평행이동에 대한 척도가 되기 때문에 꼭지점을 한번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 이제 이 학, 이제 삼 학년 일 학기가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 내신 시험이나 수능에서 이런 문제들을 조금 보게 될 텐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포물선의 정의를 활용하게끔 문제가 아주 자주 나옵니다. 이따가 예제로 풀어볼 문제 또한 포물선의 정의를 직접 활용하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이제 포물선의 정의를 활용을 해서 얘가 어떤 포물선인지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 기본적인 포물선 문제 한번 해석해 보면서 시간 이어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초점이 사 이고요. 꼭지점이 이 이인 어떤 포물선이 존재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첫 번째, 먼저 초점을 찾아봐야 되는데 초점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뭐 사 이라는 점이 초점이 되겠고요. 두 번째, 준선. 준선은 근데 구할 수가 없겠죠? 아니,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초점에서 여기 꼭지점이 이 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초점에서 준선까지 거리를 긋고 이걸 한 번 더 연장시키게 되면 준선까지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준선은 나와 있지는 않지만 x는 영이라는 직선, 이 y축이 준선이 되겠다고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두 번째, 네, 꼭지점 이 이라고 이미 주어져 있네요.
어, 이 친구는 뭐 굳이 포물선의 정의를 활용할 필요는 없겠는데, 그럼 여러분들 첫 번째로 초점과 준선 찾았고요. 두 번째로 꼭지점을 찾았고요. 그럼 꼭지점에서 이 초점까지의 거리가 P값이 되겠죠? P값은 이가 되겠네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원래는 어떤 친구였는데 y제곱은 사 피엑스이기 때문에 팔 엑스라는 포물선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원래는 꼭지점이 영 콤마 영이었을 텐데 이 꼭지점이 이 콤마 이로, 즉 x축으로는 이만큼, y축으로도 이만큼 평행이동이 됐기 때문에 어떻게 바뀌었다? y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은 팔의 엑스 마이너스 이 꼴로 바뀌었다. 그 그래프가 지금 나와 있는 이 그래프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문제들 한번 보셨고요. 이제 실전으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교과서에서 제가 조금 어려운 문제를 하나 뽑아왔거든요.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네, 여러분들 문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포물선의 초점 F를 지나고 뭐 여기 F라고 한번 여기, 여기다가 뭐 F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어, F를 지나는 직선이 포물선과 만나는 점을 각각 P랑 Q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F를 지나는 직선을 제가 그려보고요. 여기 만나는 점을 P, 여기 만나는 점을 이렇게 Q라고 놨습니다. 두 점 피큐에서 준선 L, 어, L도 안 그려놨으니까 여기 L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어, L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H와 H 다시, 어, 이 길이가 여기 점이 H, 직각이겠죠? 이렇게 내린 점이 H 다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직각이겠죠? 라고 한다, 라고 합니다. 어, 피큐의 길이는 십이라고 합니다. 네, 이 길이가 뭐 십이겠고요. 그 다음에 피에이치 다시, 아니 에이치에이치 다시의 길이가 뭐 십일이라고 했을 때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초점 몇인지 나와 있나요? 저희가 알 수가 없죠. 준선도 그려져 있긴 하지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꼭지점은 영 콤마 영, 그래서 뭐 평행이동을 하지 않았다는 것밖에 볼 수가 없겠네요. 그러면 세 번째 조건인 어떤 걸 활용하라고 했죠? 네, 포물선의 정의를 활용하라고 했으니까 포물선의 정의를 활용을 합시다. 첫 번째 시간에 배운 내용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해보실게요. 어떻게? 포물선은 초점과 준선 사이의 거리가 같은 그런 점들을 모아놓은 게 포물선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따라서 이 에프피의 길이와 어, 색깔 펜으로 조금 칠할게요. 이 피에프의 길이와 피에이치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길이를 제가 임의로 A 길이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A다.
이 길이도 A다 라고 가정을 해봤고요. 두 번째, 에프큐의 길이와 에이치 큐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 Q는 어쨌든 포물선 위의 한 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노란색으로 색칠한 길이랑 이 노란색으로 색칠한 길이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노란색으로 칠한 길이 더하기 분홍색으로 칠한 길이의 합이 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네, 그렇겠죠? 이 길이가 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이 사각형의 여기 이 길이 A와 이 길이의 합도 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윗변 더하기 아랫변, 즉 에이치피의 길이랑 에이치 큐의 길이를 더하고 곱하기 높이 에이치 에이치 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이 전체 사다리꼴의 넓이가 나오겠네요. 그런데 에이치피의 길이랑 에이치 큐의 길이를 구하는 대신에 어떤 길이의 합으로 생각해도 됩니까? 어쨌든 에이치피와 에이치큐의 길이를 더한 게 분홍 색깔 선 하나, 어, 노란 색깔 선 하나이기 때문에 이 전체 길이, 즉 십이로 계산하셔도 무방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 친구를 계산을 해주면 십이, 에이치에이치 는 여기 십일이라고 나와 있죠? 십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육십육이라는 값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저희는 뭐 아무것도 안 했고 딱 뭐만 활용했습니까? 네, 포물선의 정의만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했죠. 어려워 보이는 문제 뭐 길잖아요. 이런 문제도 포물선의 정의를 활용하면 간단하고 조금은 쉽게 빠르게 풀 수 있다 정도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 타원에서 이어지는 강의 조금 더 화이팅 있게 들어보도록 할게요.